언제 첫 관계를 갖냐 이것도 궁금했거든요.
응?
남성은 이십일 점 구 세.
에?
에이.
이십일 점, 어 근데 나는 신빙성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요, 성인 대상이라고?
성인 대상.
그러니까
내 주위엔 다 쓰레기들인가 봐.
그럴 수도 있어. 그러니까 평균이야. 아싸도 생각해야 돼.
쓰레기입니다.
어떻게 되십니까?
개쓰레기.
통 아시죠? 통. 쓰레기통.
어. 아, 근데 여기는 쓰레기들만 있나 봐. 아니,
아니야.
조금 재미있는 쇼폼이 있었어요.
응?
장어도 효과 없는 삼 분 카레보다 빠른 남편이라는 쇼폼 콘텐츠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내용은 어, 장어 꼬리가 남자 힘에 좋다며 남편에게 장어 꼬리를 먹였어요.
응. 응.
아내가. 그러다가 뭔가 변화를 감지했죠, 남편이. 근데 그렇게 아내는 기쁜 마음으로 남편과 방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봤어요?
아, 이거 에스엔엘 같은.
음.
아, 아, 부부 그거 가짜 드라마.
컨텐츠.
근데 삼 분도 채 지나지 않아 다시 거실로 나와.
근데 이 남자는 엄청 삼 분 하고 나왔는데 만족, 자기는 만족하고 있고.
자기는 만족했지. 여자는 불만족이지. 삽입 일 분이냐 한 시간이냐라는 또 쇼폼이 있어서 네 명의 여자 중에 세 명은 일 분을 선택했고 단 한 명만이 한 시간을 선택했다는.
아하. 네. 음.
그러면 우리 패널분들은 삽입 일 분이 나요? 아니면 한 시간이 나요?
남자가 봤을 때는 오래 하는 게 좋겠지.
아.
오래 하는 게 좋아?
그러니까 이게 조루냐 지루냐 뭐 이거 이 얘기잖아.
어, 어.
근데 우리 주변 여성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오래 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남자도 결국 싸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루도 비정상이고 지루도 비정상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 안에 적당한 시간에서 빵 하고 싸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일 분보다 빵 하고 쏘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빵 하고 싸?
풍선, 풍선이 있어?
나도 안 싸봐서 몰라.
신랑이 힘 좋다. 신랑이 힘이 좋네.
<laughs>
빵 하고 나와. 와.
그럼 어떻게 나가요? 나 안 써봤지.
와.
어떻게 나가? 야호! 이러고 나가?
<laughs>
아니, 그런 거던데.
저는 소리 지르거든요. 예! 자, 간다! 에이!
아, 근데 남성분들은 이게 말이 지금 삽입 일 분이라고 해서 그런 거지.
음.
약간 정신적인 교류와 애무와 갈 것 같은 그 단계가 좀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음.
예.
그 단계가 몇 분인 게 제일 좋을
아, 저는 개인적으로 한, 한 삼십 분 안쪽이 좋은 것 같아요.
삼, 그렇게 길게?
안쪽, 예, 안쪽으로, 그러니까.
아니, 이걸 이렇게 나눠야 될 것 같아.
한 이십, 이십 분?
우리가 흔히 전이라고 말하는 어, 애무도 하고 약간 뽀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약간 이제 삽입 전의 단계랑 그 다음에 피스톤 운동하는 고, 고 왔다 갔다 하는 그 시간이랑 마지막에 빵!
마지막에 히즈.
니 뭐 어떻게 한다고?
야! 다시 해봐.
예! 자, 아직 안 끝났다. 에이!
그 시간이랑 세 파트로 나눴을 때 그럼 전희는 얼마 정도 보는 게 좋아요? 삽입 전.
근데 그 여성분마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M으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바로 이제 삽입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치면.
그 이것도 참 시간을 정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나?
시간이, 저는 시간을 이렇게 물어보시면 전혀 대답을 못 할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은데.
기억 하나도 안 나.
어. 아, 근데 나는 좀 변태 같은 게 저는 타이머를 재요, 몰래.
아, 진짜?
그러니까 얼마나
그래서 나, 내가, 내가 궁금한 거야.
어, 나 근데 나도 시계 본 적 있어. 우리 얼마나 하지? 어, 어.
그래서 예전에 차이사 했을 때 제가 몰래 이렇게 켜봤거든요. 순간에 이제 뿌듯하더라고. 어, 이 정도면 뭐. 어.
차에서 삽입부터 사정까지가 오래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대, 최종 시간이 한 삼십칠 분 정도 흘러, 흘러가고 있었거든요.
음.
아.
그러면 이제, 어, 어느 정도.
그럼 십 분, 십 분, 십 분
아니, 마지막 십 분은 뭐예요?
그치.
아, 아니.
그러니까 옷, 옷 입고 뭐 정리하는, 우리 오늘 즐거웠다 뭐 이런 거야?
우리 오늘 즐거웠다.
후이라고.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러면 후희가 있습니까?
여자들은 그거에 되게 크거든요. 이제 끝나고 나서 안아주고 좀 이렇게 같이 있는
그렇지.
되게 귀찮아하는 사람도 있던데.
그거에 되게. 아, 그래요?
어, 사랑을 느끼.
쌉쿨녀를 만났구나.
그런 걸로 사랑받는다 느끼는 사람이 있대요.
그쵸. 어. 아, 그거. 막 여자들도 좋으면 안아요 하면서 이렇게. 그게 진짜 반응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
어.
아니, 뭐 팔로도 끌어안고 다리로도 끌어안고 그렇게
막.
그렇지.
그러니까 어, 할 때, 아, 좋다는 거지.
하면 뭐예요?
진짜 좋다는 거지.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도 어, 싹 닦고 둘이 어, 씻고 올게 이거보다는 둘이 누워서 좀 쉬고 호흡 좀 고르고 그게 낫지 않아요?
근데 하여튼 이제 그게 좀 마감 처리가 중요하다.
마감 처리도 중요하고 그 앞에 그 삽입해서 사정하기 전까지 그 시간도 너무 길다고 다 잘하는 건 아니죠.
마감 처리가 중요하다. 그렇지, 맞지? 예, 스킬이 중요하지,
어, 어.
아니, 실제로 전희를 제끼는 분도 계셨어요.
스킬이.
불이 빡 붙었다면 제낄 수도 있지.
어, 본인은 항상 레디래.
어. 그게 들어가요?
본인은 항상 레디래.
어.
들어가요.
아, 진짜 항상 레디구나.
어. 어.
남성분들 생각이랑 좀 여성분들이랑 좀 다르잖아요.
네네.
그러면 삽입 시간을 얼마나 오래 버티느냐가 약간 성적 능력이라고 여기고 약간 전이 단계에는 비중을 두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이게 우리도 얼마나 학습이 됐게요.
음.
얼마나 그런 뭐 유튜브 옛날부터 유튜브 있기 전부터 너무 어
그렇죠. 저희는 푸르나, 어, 당나귀, 당나귀 이런 거.
피투피.
너무 많은 매체라든지 그런 곳에서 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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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기 때문에 중요한 건 알죠.
어. 그러면 아까 오쏘님 말대로 사정이 딱 끝났어. 그러면 이제 관계가 끝이야.
어.
네.
음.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상대성이에요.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랑 한다면 끝까지 이렇게 마무리해주고 뭐 이렇게 다 하겠지. 근데 그냥 오늘 단순히 하루만 자겠다. 그러면 저는 이런 적도 있어요. 하다가 끝나고 그냥 잠들었어요, 서로 이렇게. 근데 아침에 출근해야 되나 봐. 근데 이제 화장실 불빛만 싹 들어오는데 뭐가 왔다 갔다 해 앞에서. 근데 얘가 팬티도 안 입고 자꾸 무슨 매생이 같은 게 왔다. 근데 나 그거 보고 아, 진짜 막 수건 던지고 싶더라고.
어,
아.
가려라고.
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 by 사람이에요.
근데 여자는 모든 관계가 끝났잖아? 그 이후부터는 스킨십, 그 배려, 뭐 사랑한다는 말, 이런 분위기를 기대한단 말이에요.
기대해요?
어, 아, 근데 이게 달라진 것 같아.
당연한 거 아니야?
이십 대 때 연애할 때는 그런 걸 기대하고, 삼십 대 때 이제 우리 다 알잖아.
음, 음. 음, 음.
어, 이제 씻자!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시작!
<laughs>
푹푹!
아니, 그러니까 남자가 왜 그러냐면 이제 나왔다는 거는 자기가 끝까지 이제 했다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풀리니까 약간은 텐션이
어. 약간 누워있어. 어,
어, 어, 어,
떨어지지.
어, 어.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그렇게 보는 것 같아.
어, 어, 어.
음.
그래, 다 누워.
남성분들은 좋아하는데.
아, 그러니까 물론 우리도 이제 결혼 생활을 하고 할 일이 많다 보니 끝나면 벌떡 일어나서 씻으러 가요, 둘 다. 각자 화장실 둘로 찢어져. 근데 어, 후일을 무시할 수는 없다, 이 얘기지. 예를 들어서 뭐 일어날 때 뒷모습이 너무 쿨해 보이면 좀 짜증 난다든지.
그치, 뭐- 뭔가 기계적인 만남 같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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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그래서 이제 우리는 지금 우리 각자만의 생각을 얘기했는데 대한민국 남성의 평균 삽입 시간이 있어요.
음.
삽입 시간은 삼 분에서 오 분이고 그 다음에 세계 남성 평균 삽입 시간은 약 오 점 사 분이래.
음.
음.
근데 이거 누가 조사한 겁니까? 누구를 대상으로?
<laughs> 그러니까 어.
난 전화도 안 왔더라.
조범식 대상으로 했으면 수치가 달라졌을 텐데.
우- 우리, 우리라고 하자.
아, 우리, 우리, 우리.
아.
아, 그리고 또 여성,
<laughs> 넣어드려요?
어.
그 우리가 아까 여성분들 긴 거보다는 짧은 거 좋다고
<laughs>
어, 이거 너무 신기하네.
말했잖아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삽입 지속 시간이 일, 이 분 너무 짧다.
어. 음.
삼 분에서 칠 분 좀 적당하다. 그 다음에 삼 분에서 십삼 분 이상적이다.
음. 아.
십삼 분 이상 너무 길다. 어, 근데 완전 공감돼, 나.
근데 삼,
진짜?
어, 나 완전 공감.
나도 칠 분에서 십삼 분.
그 남성분들이 술 먹고 하면 약간은 뭐 조금 그 평소 스킬보다 좀 달라질 수 있잖아.
어, 어.
그 삼 분에서 칠 분 이거 거짓말 같아.
저기 그 들어가기 전에 끝내놓으세요.
어때?
그러면 일, 이 분만 해도 행복해합니다.
그 예전에 어렸을 때 그런 것도 있었어요. 형들이 막 이제 여자친구랑 가면은 어. 모텔 가면 막 팁을 알려주잖아. 근데
음.
팁 알려줘?
남자분들은 아, 남자분들은 아실걸요?
있어, 있어, 있어.
오, 오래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혼자 씻을 때 혼자 하고 어, 한번 빼고.
아, 한번 빼고.
어, 어,
어, 그런 이야기도 있었어.
진짜? 난 왜 알아?
어, 그런 이야기도 있었어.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막 남자들 되게 오랜만에 하고 그 다음에 너무 좋아서 막 미치겠을 때는 빨리 막 쌀 것 같고 막 그래서 어 혼자서 먼저 빼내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즐기려고 이렇게 한다더라고.
이십 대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막 감당이 안 돼가지고 빨리 싸버리면 아까우니까 그렇게 한다고 어 나도 들었어요.
제가 조사한 게 한 개가 인생에서 이상적인 파트너스가 몇 명이 제일 좋으냐.
인생에서
어.
네, 여기 조사한 결과는 칠 점 오 명. 평균.
내가 살면서 관계를 맺었던 사람의 수.
음. 다 포함해서 사람들 수.
어, 난 선 넘었는데.
세 명이 지나치게 보수적. 두세, 두세 명, 두, 아, 여기 두세 명 아니지?
한참, 한참까지는 아니고.
어떻게 알아요?
<laughs>
아, 오버일 수도 있겠구나. 두세 명은 보수죠.
아, 그냥 한 명이라고 하자?
한 명이라고 해.
어.
어,
어.
그리고 열다섯 명 이상은 좀 문란하다, 얘.
어, 어. 열 명 넘지 않아요? 삼십 대까지 결혼 안 하면 열 명 넘지 않나?
이거 조사 그 모쏠들 상대로 한 거 아니에요?
어, 그 다음에 한국 성인 대상으로 언제 첫 관계를 갖냐 이것도 궁금했거든요.
아. 응?
그 조사 결과 이천이십일 년에 한국 성인 대상 평균 첫 성관계 연령, 우리나라는 좀 상대적으로 보수적인데 남성은 이십일 점 구 세.
에?
에이.
이십일 점, 어, 근데 나는 신빙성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요, 성인 대상이라고?
성인 대상.
그러니까
성인 대상.
성인한테 물어본 거잖아. 너 몇 살에 했어? 저 이십 살요. 이 얘기 아니야?
평균적으로.
<gasps> 내 주위엔 다 쓰레기들인가 봐.
그냥 인싸 말고. 어, 그럴 수도 있어.
<laughs>
그러니까 평균이야. 아싸도 생각해야 돼.
쓰레기입니다.
어떻게 되십니까?
개쓰레기.
통 아시죠? 통. 쓰레기통.
어. 아, 근데 여기는 쓰레기들만 있나 봐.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도 쓰레기예요.
아니야. 아니야. 개쓰레기라고.
아, 근데 그 평균이에요. 대한민국 평균. 어, 이런 아싸들 말, 아, 인싸들 말고 여성은 이십사 점 일 세.
<gasps>
여성 같은 경우.
어.
나는 공감돼.
이거 어디 여대나 저기, 저기 신학대학교 같은 데서 조사한 건가?
그 다음에 일 년간 가벼운 경험을 갖는 남자분들은 한 이십이 점 육 퍼센트.
가벼운 경험이 뭐야?
그냥 섹파, 마사지, 뭐 등등,
아, 아, one night.
몇, 몇 명이라고?
one night 그냥 이십이 점 육 퍼센트 정도 가벼운.
아, 퍼센트.
음, 음.
파 마사지.
근데 여성은 몇 명인지 알아요? 여성은 뭐 섹파나 뭐 이런 가벼운 만남 이 점 오 퍼센트.
어, 몇 명이야? 음.
그래.
어.
똑같네.
왜요?
숫자를 잘 몰라요?
남성은 이십이 점 육.
아, 아.
음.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한다요.
그러면, 그러면 이 점 오가 다 돌려먹는 거야?
어, 이 점 이 퍼센트랑 이십 퍼센트랑 얘네끼리만 하는 거야.
아니야. 이거 다 거짓말 치는 거다, 이거.
그래, 맞아.
다 거짓말 치는 거다, 이거.
근데 나는 그 첫 관계는 주위에서 저는 뭐 고등학교 전에 다 어, 고등학교
아, 진짜?
특히, 특히,
저는
스무 살 전에 다
특히 시골 더 심해요.
진짜 나 생각해 본 적이 없어.
시골 출신이잖아. 경주잖아.
어.
시골은 굉장히 빨라요.
<laughs> 진짜?
어.
어디 뭐 강남 살았어요. 어, 예?
아, 난 도, 나는 그 시티즌.
어디 살았는데?
도시 사람, 부산 사람.
도시 어디? 부산 구포시장 그 아이가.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근데 이것도 뭐 조사하는데 갑자기 뭐 내가 뭐 열두 살에 했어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으니.
그래, 맞아 맞아. 그럴 수도 있어.
어렸을 때 했을 때는 막 세게 하고 어디서 본 건 있어갖고 막 알죠?
아, 진짜 싫어.
무슨 에밀레 종처럼 <laughs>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아, 이런 거 하지 마. 이십 대 안 돼.
와, 걔 표정을 봤는데 진짜 한심한 표정으로 아, 이 새끼 뭐, 뭐 에밀레 종이야? 이런 표정으로. 그래서, 그래서 그때 아, 스킬이 중요하구나.
어.
항상 상대방 얼굴을 생각하면서 어,
그래. 사실 되게 못생긴 얼굴이거든 그때 제일. 이렇게 밑에서.
맞아, 맞아. 어, 여자 입장에서 부끄러워.
아, 진짜?
그치?
이십 대 초반에는 뭐 힘을 쓰잖아? 뭐 물건을 들잖아? 그러면 약간 입이 이렇게 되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그때 왠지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고릴라야.
<laughs>
그때 조범식의 얼굴을 본 여성분은 댓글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감하는 거니까 좀 어, 내가 잘한다라는 것도 별론 것 같고 상대방이 만족을 하고 있는가 또 같이 좀 살펴보시면.
서로 따뜻하게 오래 만난다 하면 잘하시는 겁니다.
맞아요.
음!
어, 맞습니다.
그리고 시간에 연연하지 말자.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어, 삽입 시간에 연연하지 말고 그냥 행복하면 된다.
음.
맞죠, 맞죠.
그래요, 그래요.
어.
예.
오늘도 많이 하세요.